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영유아 유치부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짝짝짝 훌랄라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 됐어요. Yes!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보고 예쁜 약속 지킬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 됐어요. Yes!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 됐어요. Yes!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보고 예쁜 약속 지킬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 됐어요. Yes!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입니다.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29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6장 29절 말씀 목사님 따라서 읽어보고 나중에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같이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누가복음 16장 29절 말씀. 아멘. 친구들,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르게 살고 있었어요. 한 사람은 부자였어요. 부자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에요. 먹을 것도 많고 물건도 많고 그런 사람이 부자예요. 그런데 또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나사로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부자에 비해서 이 나사로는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가진 것도 없었고 옷도 좋은 옷을 입고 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몸에 상처가 나 있었어요. 그 상처에서 고름이 막 나와서 강아지들 있죠? 강아지들, 개들이 와서 그 상처에서 나오는 고름을 먹었어요. 이렇게 불쌍한 이 사람이 이 부자의 집 대문 앞에서 돈 좀 주세요, 먹을 것 좀 주세요, 이렇게 구걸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나사로가 먹을 것 좀 주세요 해도 이 부자는 주지 않았어요. 불쌍하게 생각도 안 하고 먹을 것을 주지도 않았답니다. 오히려 부자가 먹다가 버린 음식을 주워서 먹는 그런 불쌍한 처지의 나사로였어요. 그런데 이 두 명이 어느 날 죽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그 영혼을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죽고 나니까 이 두 사람은 가는 곳이 달랐어요. 부자는 이 세상에서 잘 살았으니까 어디에 갔을까요? 저 세상에서도 좋은 곳에 갔을까요? 아니에요. 부자는 죽어서 음부라는 지옥에 떨어지게 되었어요. 아주 아주 무섭고 아무도 구해줄 수 없는 지옥에 떨어졌어요. 반면에 우리 나사로는 어디로 갔을까요? 나사로는 저기 아브라함이 함께 있는 천국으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부자가 지옥에 떨어져서 너무 아프고 힘들어했어요. 아이 아파, 아 따가, 아 뜨거워 하면서 그렇게 목말라 하고 힘겹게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지옥이 뭔지 아세요? 지옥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가는 곳이에요. 거기 떨어지면 아무도 그 사람을 구해낼 수가 없어요. 날마다 끔찍한 괴로움, 고통을 받는 곳이 지옥이에요. 그렇게 부자가 지옥에 떨어져서 눈을 들어서 저 멀리 나사로가 있는 천국 하늘나라를 보았어요. 그런데 나사로를 보니까 이 땅에서 거지처럼 살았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얼마나 좋은 옷을 입고 있는지 보였어요. 아브라함과 함께 있으면서 천국에 아주 아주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부자가 그 모습을 보고 아브라함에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브라함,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듣고 대답했어요. 그래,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느냐? 부자가 말했어요. 아브라함님, 저는 지금 이곳 지옥에 떨어져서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고생스럽고 목이 마릅니다. 옆에 있는 나사로를 시켜서 손가락 끝에 물방울 하나만 묻혀서 제 혀에 닿게 해주세요. 그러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저는 이 불꽃에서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아, 불쌍한 부자야. 너와 우리 사이에는 커다란 구렁텅이가 놓여 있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에게 갈 수도 없고 너도 우리에게 올 수가 없어. 자, 그 말을 듣고 부자는 또 한 가지 부탁을 했어요. 아브라함님, 그러면 저를 다시 한번 살려주셔서 이 땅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곳에 끔찍한 지옥이 있다는 것을 우리 식구들에게 말해서 저처럼 이곳에 빠지지 않게 알려주고 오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그들에게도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성경 말씀이 있어. 그러니까 그들도 그 성경 말씀을 듣고 결정하게 될 거야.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자와 가난한 나사로 이야기를 들었죠? 자, 무엇이 중요할까요? 나사로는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살았지만 날마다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았어요. 대신에 부자는 부유하게 살았지만 이 땅의 소망으로, 이 땅의 것으로 그렇게 즐거워하고 만족하면서 살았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죽으니까 어디 갔어요? 우리 부자는 땅으로 떨어지고 나사로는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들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시죠? 그러면 하나님 계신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거예요. 구원해 주시는 친구들은 난 예수님만 늘 믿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친구들이랍니다. 우리 그렇게 되기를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우리도 어리석은 부자처럼 그렇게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나사로처럼 천국에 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 드리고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헌금 위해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귀한 물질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드렸어요. 이 물질 주님 나라 위하여서 크게 사용해 주시고 드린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